제가 이제 중고차 채널을 하다 보니까 제 알고리즘에는 모든 게 중고차와 관련된 영상들이 많이 뜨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런 영상을 봤어요. 중고차를 성능 점검 기록부를 믿고 샀는데 구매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배터리에 문제가 생겨서 보상을 받으려니 점검 항목에 제외가 돼서 교환을 못 받는다 라는 이런 뉴스 속보를 봤습니다. 근데 배터리 교환 비용이 이천만 원이더라고요. 이천만 원이 무슨, 참 그거 보면서 아, 너무 답답했어요. 댓글도 보니까 하, 많은 소비자분들이 아직도 중고차에 대한 불신이 가득한데 빠르게 중고차와 관련된 수뇌부들이 빨리빨리 보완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아직도 안 되고 있다는 게 아이러니합니다. 왜냐면 전기차가 지금 한국에서 출시가 된 지가 뭐 한 달, 두 달 된 것도 아니고 전기차는 따로 점검 리스트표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아직도 운행이 안 되고 있다는 게 참 짜증납니다. 잘 준비를 해도 소비자분들이 믿을까 말까 한데 미룰수록 좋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빨리 조합이나 중고차 단지에서 힘을 모아서 전기차는 전기차 따로 성능 점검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중고차를 하면서도 소비자분들에게 나의 이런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었던 게 자동차 진단평가사를 준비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거기에 보면 이브이 진단평가사도 있습니다. 전기차에 관련된 자격증은 공부하게 하고 자격증도 주면서 가장 중요한 전기차를 구매하려고 한 소비자에게 이 차의 상태를 누군가가 점검하고 고지를 해줘야 되는데 중고차 시장에 그런 곳이 없다는 게 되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차는 따로 거기서 점검을 받고 거기에 대한 문제점이나 내가 고지해야 될 것들을 소비자에게 상세 고지를 해주고, 중고차 시장이라는 큰 틀 안에는 전기차도 분명히 포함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플랫폼이 나서서 한다는 그런 느낌보다는 이 수원 중고차 관련된 수뇌부 분들이 좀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인식을 해서 아 이제 우리 수원 중고차도 전기차와 관련된 성능 점검장을 만들어서 수원에서 종사하고 있는 딜러분들이 전기차도 마음 편하게 매입을 해서 성능 점검을 받을 수 있게끔 해야 그 차를 또 잘 준비를 해서 다른 소비자분들에게 판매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빨리 이런 게 좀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With each other was destroying everything we ever touched. So cheers to us.